허경영, 허경영, 기호 7번 허경영. 서울시민 여러분, 허경영 총재님 4월 7일 기운의 에너지, 서울시민은 허경영 총재님을 바로 보십시오. 정확한 에너지를 갖고 계시는 허경영 총재님, 기호 7번입니다. 기호 7번. 이 기운의 에너지는 4월 7일 날이 또 7일, 기호 7, 4월 7일 날 7, 이 77이면 77에 49, 1949년생 허경영 총재님만이 기운입니다. 1949년생 이 기운의 우지의 에너지를 가지고 오신 허경영 총재님이십니다. 이 기운을 바로 보시길 바랍니다. 4 플러스 7은 11, 11은 생일달이 11월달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법계에서 정확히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4 플러스 9는 13이 됩니다. 13은 생일날이 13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허경영 총재님만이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시장의 자격이 있고 하늘에서 정확히 지켜주신 그 에너지를 갖고 계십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LA에서 백천이 정확하게 풀어드렸습니다. 이 기운은 무조건 허경영 총재님을 찍으세요. 그러면 앞으로 태평 성대가 오고 서울시민 여러분은 맑은 물에 맑은 약수를 잡수고 건강한 에너지로다가 모든 평온을 찾게 될 것입니다. 허경영 기호 7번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을 무조건 찍으십시오. 허경영 총장님은 삼성 공약의 우지의 에너지 공약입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태평성대가 이루어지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태평성대 기호 7번 서울시장님 무조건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LA에서 백천이 에너지 기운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